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 남은 건 후회뿐이더라. 오늘은 그런 후회에서 시작해 극적인 깨달음을 얻은 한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주인공은 육십 대 초반, 은퇴한 지 몇 년 되지 않은 박 선생님이었습니다. 평생을 회사와 가정에 바치며 남들 보기엔 성공한 인생이었죠. 하지만 은퇴 후 문득 자신을 돌아보니 정작 자신을 위해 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뭔가 이뤄야 한다는 조급함에 창업을 시도했습니다. 젊은 사람도 하는데 내가 왜 못하겠어? 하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준비 없는 도전은 번번이 벽에 부딪혔습니다. 자금은 예상보다 빨리 줄었고 동업자는 중도에 발을 빼버렸습니다. 결국 가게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죠. 그때 느낀 좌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평생 노력해 쌓은 게 다 무슨 소용이었나? 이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가? 깊은 허무감이 찾아왔습니다. 주변에 이야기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남들이 은퇴 후 실패한 사람으로 바라볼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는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겠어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분과 나눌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전환이 찾아옵니다. 무너져 내린 자존심 속에서 박 선생님은 처음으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늘 성과와 성공만 좇던 자신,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쓰던 자신을 말이죠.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내가 진짜 필요한 건 성과가 아니라 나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일이었구나. 박 선생님은 사업 실패 후 한동안 방 안에 틀어박혀 지냈습니다. 나는 이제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다라는 자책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계속 이렇게 무너져 있을 수는 없다는 사실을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늦잠을 자던 습관을 버리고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동네 공원을 걸었습니다. 그동안은 바쁘다는 이유로 보지 못했던 꽃과 나무, 그리고 지나가며 인사하는 이웃들의 얼굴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별것 아닌 듯 했지만 그 작은 인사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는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느낀 감정, 실패에서 배운 점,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을 짧게 기록했습니다. 쓰다 보면 마음이 정리되었고 스스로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실패했다고 해서 내 인생 전체가 실패한 건 아니구나. 아직도 배울 게 있고 다시 시작할 기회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늘 회사 중심, 성과 중심의 만남뿐이었지만 이제는 마음 편히 지낼 수 있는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장기를 두고 가볍게 웃고 떠드는 시간은 그동안 잊고 살았던 행복이었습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실패의 두려움 때문에 늘 날카로웠던 태도를 버리고 아내와 아이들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아내는 오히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보, 이제는 그냥 편안하게 지내면 돼요. 실패한 게 아니라 그만큼 더 깊은 삶의 지혜를 얻은 거예요. 이 말은 박 선생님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다그치던 마음을 내려놓고 다시 천천히 일어설 용기를 얻게 된 것입니다. 박 선생님은 회복의 첫걸음을 내디딘 후 이번에는 몸을 돌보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의사에게서 근육이 빠지면 노년의 삶이 힘들어진다는 이야기를 듣고 집에서라도 매일 간단한 근력 운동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처음엔 스쿼트 열 개도 힘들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어느새 땀을 흘리는 시간이 즐거워졌습니다. 운동을 통해 몸이 달라지자 마음가짐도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실패와 좌절에만 사로잡혔지만 조금씩 체력이 붙고 활력이 돌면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내가 아직도 할 수 있는 게 있구나라는 희망이 솟아오른 것이죠. 그는 생활 리듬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아침에는 삼십 분 산책, 점심 후에는 짧은 낮잠, 오후에는 친구와 약속이나 독서, 저녁에는 가족과 함께 드라마를 보는 시간을 정했습니다. 하루하루 소소하지만 확실한 루틴이 생기자 불안하던 마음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작은 성취를 느끼기 위해 새로운 도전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관심만 있었던 동네 도서관 글쓰기 강좌에 등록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짧은 글을 완성하고 선생님과 동료들에게 칭찬을 받았을 때 느낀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돈을 벌지도 큰 명예를 얻지도 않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진짜 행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박 선생님은 말합니다. 예전에는 성과가 있어야만 의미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작은 일상 하나하나가 성취로 느껴집니다. 건강하게 걸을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밥을 먹고 내 글을 한 편 쓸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인생의 진짜 보물이구나. 박 선생님은 실패와 회복의 과정을 거치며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은퇴 이후의 삶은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나를 지키는 작은 지혜에서 비롯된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억지로 뭔가 해내려고 애쓰지 마세요. 은퇴했다고 해서 꼭 창업이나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된 도전은 더 큰 상처가 됩니다. 실제로 은퇴 후 사업에 도전했다가 실패한 사례는 흔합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자영업자의 절반 이상이 삼 년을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창업은 삶을 불안하게 만들고 오히려 건강과 관계마저 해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박 선생님은 자신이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 은퇴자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꼭 돈을 벌지 않아도 됩니다. 산책, 독서, 친구와의 차 한 잔이 훨씬 큰 행복을 줍니다. 중요한 건 마음의 평안과 가족과의 따뜻한 대화예요. 한 번은 후배가 찾아와 형님, 저도 은퇴했는데 너무 불안해서 뭔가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그때 박 선생님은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그 마음 알지. 그런데 불안해서 시작한 일은 오래 못 가. 대신 하루에 삼십 분씩만 자신을 위해 써봐. 책을 읽든 운동을 하든 말이야. 그 시간이 쌓이면 어느새 인생이 달라져 있을 거야. 그 후배는 실제로 매일 걷기와 독서를 시작했고 몇 달 뒤 밝아진 얼굴로 다시 찾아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형님 말대로 했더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무언가를 꼭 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나니까 오히려 삶이 즐겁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실패와 깨달음은 또 다른 사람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박 선생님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경험담이 아니라 은퇴 후 불안과 초조함을 느끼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주는 현실적인 교훈이었던 것입니다. 박 선생님은 은퇴 후 삶에서 두 가지 기둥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바로 재정관리와 건강관리입니다. 첫째, 재정관리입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부족하면 마음이 불안해져 제대로 쉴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은퇴자들이 가장 크게 느끼는 두려움은 돈이 바닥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이라고 합니다. 박 선생님은 처음 사업에 실패했을 때 가진 돈을 크게 잃었지만 그 후로는 철저히 소비를 줄이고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불필요한 외식이나 여행 대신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고 가까운 공원에서 산책하며 돈을 거의 쓰지 않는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전문가들도 은퇴 후에는 자산의 칠십 퍼센트를 안전자산에 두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변동성이 있는 자산에 투자하라고 조언합니다. 이렇게 해야 마음이 불안하지 않고 여유롭게 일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둘째, 건강관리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박 선생님은 사업 실패 후 우울감 속에서 건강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상 속 작은 운동으로 다시 체력을 회복했습니다. 의사들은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건강 지표로 혈압, 혈당, 근육량을 꼽습니다.
특히 근육은 육십 세 이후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하는데 이를 막으려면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박 선생님은 처음엔 헬스장이 부담스러워 집에서 스쿼트 스무 개, 푸시업 열 개부터 시작했습니다. 힘들었지만 몇 달 후 손주와 함께 뛰어놀 수 있을 만큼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젠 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건강이 나를 먹여 살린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재정과 건강, 이 두 가지가 안정되자 마음도 훨씬 평안해졌습니다. 불안감은 줄고 매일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박 선생님은 실패와 회복을 거치며 또 하나의 중요한 지혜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규칙적인 생활 루틴입니다. 처음 은퇴했을 때 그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밤새 티비를 보고 아침에 해가 중천에 떠서야 일어나니 하루가 금세 허무하게 흘러가 버렸습니다. 그 결과 몸은 무기력해지고 마음은 더 우울해졌습니다. 하지만 작은 루틴을 만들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아침 칠 시에 일어나 가볍게 산책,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독서, 점심 뒤엔 짧은 낮잠, 오후에는 친구와 약속이나 취미 활동, 저녁엔 가족과 함께 드라마를 보는 일정. 단순하지만 일정한 리듬이 생기자 하루가 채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그는 돈이 많이 드는 취미보다 돈 안 들고 즐길 수 있는 놀이를 생활 속에 채웠습니다. 매일 동네 도서관을 찾고 주민센터 탁구장에서 땀을 흘리고 무료 강연이나 동호회에 참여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하루가 바쁘게 지나가면서도 지갑은 가벼워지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마음가짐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성과 없는 하루는 의미 없다고 여겼지만 이제는 오늘 하루 내가 웃고 걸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성취가 아닌 여유, 경쟁이 아닌 만족으로 하루를 바라보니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습니다. 박 선생님은 말합니다. 루틴은 나를 묶는 족쇄가 아니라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였습니다. 그 울타리 안에서 비로소 마음의 자유를 얻을 수 있었어요. 박 선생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은퇴 후의 삶은 더 이상 경쟁과 성과의 무대가 아니라 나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 뭐냐고 묻는다면 그냥 노는 거라고 말하겠습니다. 억지로 의미를 만들지 않고 억지로 성과를 내려 하지 않고 하루를 내 마음 가는 대로 흘려보낸 것. 그게 이렇게 소중한 줄은 이제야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뭔가 더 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덜 하는 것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가족과 웃으며 나누는 대화, 공원에서의 산책, 도서관에서 읽는 책 한 권, 친구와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바로 이런 순간이 쌓여서 우리의 노년을 빛나게 합니다. 혹시 지금 불안과 초조 속에서 스스로를 다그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이렇게 말해 보시길 바랍니다. 괜찮아. 오늘은 그냥 쉬어도 돼. 웃고 걸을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이미 선물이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이를 먹고 언젠가는 노년을 맞이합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재정적 안정, 건강한 몸, 그리고 여유 있는 마음입니다. 이 세 가지를 지켜낸다면 남은 인생은 충분히 아름답고 풍요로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또 다른 이야기들을 만들어갈 큰 힘이 됩니다. 끝으로 박 선생님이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짧은 한마디를 그대로 전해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은퇴 후 진짜 행복은 성취가 아니라 여유에서 시작됩니다.